어떤 주장을 이야기하는지.
우리 조용필 변호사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차별금지법의 최소 조항은 크게 세 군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차별금지 사유의 동성애와 성전환을 의미하는 성별, 그 다음에 성적 지향, 그리고 젠더 성정체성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별이라든지 경우에 아예 반대를 못하도록 하는 부분이 뭐냐면 부정관용 개시 정신적 고통 금지 조항입니다. 괴롭힘 조항. 이거는 양심과 신앙, 학문, 언론의 자유 그 자체를 막는 아주 혐오 표현 금지 조항이죠. 세 번째 독소 조항은 차별에 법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법적 제재를 가한다. 무제한의 손해배상, 반복할 때 500만 원 이상의 징벌배상, 이용감독은 9천만 원 반복해서 하고 제보자들에게 형사까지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결합했을 때 실제로는 사람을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고 동성애와 성전에 관한 의견을 발표하고 진리에 관한 사실을 발표하는 것만으로도 차별이 몰린다는 이 실체를 국민들이 아직 잘 모르십니다. 여러 언론인께서 정확하게 알려주셔서 우리의 소중한 자유와 우리 사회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이 당론으로 확정되는 그 과정에 청문회와 여러 가지 국민 의사를 물어보는 과정이 있을 텐데요. 이때에 대한민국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다 빠짐없이 깨어난 국민들과 교회의 관계자분들은 찾아가서 이 신앙과 양심에 반하고 대한민국을 망치는 이 법을 제정하지 말아달라고 국회의원들을 다시 한번 대대적으로 찾아가서 호소하고 설득하며 이 법에 관한 국회의원들의 입장이 지역 국민들에게 알려서 주민들이 국회의원이 무슨 생각과 무슨 법을 만드는지 정확하게 알리겠다라는 의사로 국회의원을 적극 설득해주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법사위원장 하나 바뀐다고 저지시킬 수가 없어요. 실제로는 그 여야 특히 민주당의 국회의원들 안에 특히 기독교 신념을 가진 사람들만 다 반대해도 이 법은 절대 통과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법은 기독교 신념을 가진 국회의원들이 깨어나서 막아서느냐 못 막아서느냐에 의해서 결정될 것이고, 그것은 결국은 우리 깨어난 기독성도들과 교회의 목회자들과 깨어난 국민들이 얼마나 국회의원들을 찾아가서 절박하게 호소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이 법 통과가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이 법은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깨어난 성도들과 깨어난 국민들의 양심적 행동이 있을 때 막아설 수 있느냐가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막아설 수 있도록 정말 교회가 깨어나고 양심 있는 국민들이 깨어나서 우리 재정권 선택권을 가지고 있는 여야 국회의원, 특히 민주당 국회의원들 꼭 설득해서 이때를 위해서 국회의원이 된 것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 법을 막아서는 국회의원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며 동참해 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한마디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기자님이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간단하게 말하면은 이거는 우리 후손이 망하고 민족이 망하고 우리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이건 기독교 종교를 떠나서 애들도 지금 안 낳아가지고 0.8% 생산 애기를 출산율이라서 OECD 가운데 가장 우리나라가 인구가 절벽이 돼가고 있잖아요. 그런데다 여기다가 동성애 하는 애들을 갖다 합법으로 인정해주게 되면은 이들을 처벌 못하게 하고 또 반대도 못하게 하면은 애들을 누가 낳습니까? 우리 후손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교를 떠나서 이거는 우리 가정이 망하고 민족이 망하고 나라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국민들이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건 기독교가 반대하는 거로만 알고만 안 돼요. 이거는 우리 민족의 생존 문제고 우리 후손들의 생존 문제예요. 국민들이 이걸 알아가지고 이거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절대 안 돼요. 이거 당을 떠나서 종교를 떠나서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존재하기 위해서, 우리 민족이 존재하기 위해서, 우리 후손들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이거는 들어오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자님들이 이거를 국민들에게 알기 쉽게 얘기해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종교를 떠나서 이건 안 된다는데 공감을 갖고 합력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언론들이 좀 도와주시길 바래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사무총장이신 박종호 목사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전 한국 성시화 운동본부 전국에서 이렇게 올라오셔서 더운 날 수고하시고 애쓰시는 너무 감사하고, 제 진경 총회장님이신 이종선 총회장님 이렇게 또 어르신들이 다 이렇게 한데 오셨습니다. 너무 수고하시는데 감사하고요. 이곳에서는 매일같이 이렇게 정부를 향해서 또 국회의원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반기독교적이고 반성경적이고 반인륜적인 이 악법,
이건 반드시 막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잠잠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온 교회가 뜻을 같이 해서 함께 여기 나오신 성시화의 운동본부의 목사님들처럼 모두가 함께 나와서 지금은 함께 뜻을 같이 하여서 외칠 때입니다. 지난 25일 날 여기 소통관에서 대회의실에서 한 500여 명이 모여서 기자회견과 집회를 했습니다. 포럼을 가졌습니다. 그러고 난 이후 이제 15일, 5월 15일 D-Day를 정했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보이는 국민은행과 이 앞에 지금 한 10,000명 정도 집회 신고가 됐고, 한 2만 명에서 3만 명 집회를 지금 15일 오후 3시 반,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교회들이 연합 오후 예배를 집회를 여기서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시화 운동본부에서도 수도권에 있는 우리 성시화에서도 같이 뜻을 같이 하시고, 주일 오후 예배는 15일 주일 오후 3시 반에는 연합기도회, 한국교회 미스바 호국기도회로 모이게 됩니다. 예, 적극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또 선전해 주시고 홍보해 주셔서 주일날 함께 모여서 이 강력한 2, 4만 명의 3만 명의 우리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또 이 잘못된 이 법에 대한 악법을 외치고 또한 우리 의원들을 깨우는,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 이 잘못된 판단을 가지고 지금 나가고 있는데 그것을 좀 억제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적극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한국성시화 운동협의회 실행위원장이신 강희관 목사님께서 성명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함께 참여하신 모든 성도와 각 시도본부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함께 성명서는 제가 발표하고 나중에 3개항은 같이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성명서, 가정, 사회, 학교를 파괴하는 차별금지법, 평등법 입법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더불어민주당 정의당은 평등법을 위장한 반사회적 악법 제정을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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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국악법 입법 제정하고자 국기다수를 탈법적으로 이용하여 국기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의 작금의 자결 금지법, 국기법 제정의 행태를 보면서 통탄을 금할 수가 없다.
국회는 국민과 국가사회 안정과 발전, 번영을 도모하고 미래 사회의 자녀들에게 행복한 삶의 기대를 만들어 건강하고 안전한 사회 평등가치를 올바르게 만들어 물려줄 역사적 책임을 갖고 있는 국회 본분이 아닌가? 그러나 반사회적이며 반인륜적인 패륜적 법인 악법을 국회 다수의 힘을 앞세워 입법을 예정하고자 하는 작금 행태를 보고 우리 국민들은 더불어 민주당과 정의당의 국회의원들이 반사회적, 반사회윤리적, 패륜적 야합을 결코 용납할 수 없다. 지금 이 국회에서 입법 제정하고자 하는 차별금지법 평등법이 우리 사회의 소수의 평등인권을 보장하고자 하는 뜻을 가졌다 할지라도 국민 다수와 사회가 대혼란을 일으키며 또 다른 다수의 불평등과 가정과 윤리 그리고 우리 사회의 반윤리적인 행태가 양상된다면 이것은 더 큰 사회적 혼란이며 우리 인간 사회와 가정, 남녀, 성에 대한 대교란과 충동을 일으키는 행위로서 미래 사회에 대한 무서운 재앙을 잉태하는 것이 너무도 자명하다. 따라서 지금 국회에서 입법 제정하고자 추진 중인 차별금지법, 평등법 추진은 즉각 중단해야 된다. 우리 한국성시화운동협의회 전국시도본부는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이 국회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는 차별금지법, 평등법 입법 추진을 즉각 중단하고 처리할 것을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1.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국가사회 기틀인 교육과 결혼, 가정과 남녀, 성과 사람의 가치와 윤리 그리고 건강하고 안정적인 생육 번성을 파괴하는 차별금지법, 평등법 입법 제정을 즉각 중단하라! 1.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소수의 평등인권이란 이름으로 만들고자 하는 차별금지법, 평등법은 우리 사회의 반윤리적이며 반사회적이며 남녀 성의 건강 가치관의 파괴적인 법이므로 입법 제정을 추진하는 작금의 국회 입법 추진을 즉각 처리하라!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이번 국회에서 차별금지법, 평등법 입법 추진을 절대 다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강행한다면 우리 한국성시화운동협의회 전국시도본부와 전국시민단체 진평연, 학부모연대 등 전국 차별금지법 입법 반대단체와 일치연대하여 모든 수단을 가동원하여 다수석으로 민주주의 독선 일삼는 더불어민주당을 6월 지방선거와 다음 총선까지 반드시 전국적 심판을 이어갈 것이다. 이어갈 것이다. 이어갈 것이다. 이어갈 것이다. 2022년 5월 2일 한국성서운동협의회 17개 시도본부 이상.
진심으로 광고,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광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광고 잠깐 말씀드립니다. 지금 기자회견은 마쳤고요. 지금 좌측에 국민은행 바로 옆에 지하철 3번 출구입니다. 자연스럽게 건널목, 양쪽 건널목을 활용해서 거기로 다 이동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쪽 좌측 길목을 이용해서 저쪽 국민은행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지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2부 행사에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3부, 4부까지 퍼레이드까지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한 분도 가지 마시고 끝까지 잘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쪽 건너편입니다. 저쪽 건너편 저기 보이는 곳, 저 나무 밑에 그쪽입니다. 예, 국민은행 그 앞입니다.
200분씩 서서 한 줄로 꼭 이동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해졌어요? 아니, 다시 거기다 쓰면 됩니다. 그거. 아니, 누가 길 안내를 계속 해야 내가 할게.
네네. 여기 여러분 서 있는 곳에서 왼쪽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질서 있게.
아, 오셔서. 예, 예.
네, 왼쪽 1번 출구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집행사당 정책 1번 출구입니다. 네, 그 뒤쪽에 KB 국민은행이 있습니다. 그쪽에 지금 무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약 1시간 정도 집회를 하고 더불어민주당 또 퍼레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강한 우리 어필을 통해서 이 악법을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지방에도 너무나 많은 목사님들, 성도님들이 오셨는데 적극적으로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그냥 오늘따라도 그냥
국제 망신시키고 약속길 반역질하면
저기 한번.
머리를 써서
이거 다
엄청나게 많은. 연기되잖아요. 제도가 되기 전에 이 교육은 진리이기 때문에 대할 수 없는 거예요. 진리가 했다 되면은 인격적 도덕을 나타나는
하고.